성경에서 나오는 분노. 성경은 대부분의 분노는 어리석은 것이기에 아예 그 감정을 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시편 삼십칠 장, 어, 삼십칠 편 팔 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수없이 음모를 꾸몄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있음에도 그를 용서하고 오히려 도망쳤고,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오히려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모든 분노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회당에서 장사를 하는 무리를 보고 화를 내며 채찍을 휘두르셨고, 요한은 회개하지 않은, 않는 위정자들, 위정자와 성직자들을 향해 독설을 내뿜었습니다. 분노의 감정은 일반적으로 버리는 것이 맞지만 죄에 대한 분은 죄를 짓지 않는 합당한 방법으로 표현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분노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분노를 다스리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노는 참는 게 아니라 다스려야 합니다. 지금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에게, 특히 엄마들에게 가장 부족한 것이 이 분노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렵다고 포기하면 안 되고 더더욱 노력하고 연습해야 합니다. 사람이 다스리기 제일 힘든 게 분노의 감정이지만 다스리지 않으면 자녀도 부모, 부모도 파괴됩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들과 힘든 시기를 보내는 자녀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분노마저도 하나님 안에서 풀어나가는 것인데, 그것도 이겨내기 힘들 때에는 예레미야처럼 눈물로 다스린다면 가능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집안의 어려운 사-, 환경을 모르고 눈치 없이 장난감을 사달라고 자주 보채곤 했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형편에 신경이 날카로워졌는데 아이들까지 동시에 보채니 너무 화가 나서 엄마가 사줄 수 없는데 왜 자꾸 졸라? 한번 혼나봐야 정신 차릴래? 라고 소리를 지른 적도 솔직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누그러지지 않고 보채면 결국 손이 올라가 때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그런 상황에서 때릴 때보다 조용히 이유와 상황을 자녀들에게 설명을 해줬을 때에 자녀들이 더 잘 알아듣고 스스로 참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 상황을 대하는 저의 마음과 상황도 훨씬 평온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분노는 다스려야 하고 지금의 엄마나 아빠도 아래와 같이 노력하고 연습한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 원인을 나에게서 찾는다. 지금도 여러 학생들을 만나고 부모들을 만나면 엄마들이 마치 북한 방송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자녀를 먼저 따뜻하게 안아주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데 자녀들이 집에 오면 하는 말이 늘 똑같습니다. 오늘 뭐 배웠니? 숙제 안 하니? 학원 가.
자녀들의 상황에는 관심도 없이 같은 말만 반복하면 자녀들의 분노도 점점 쌓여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노가 쌓여 탈선을 하게 되면 부모들은 원인을 자녀에게서 찾습니다. 그러나 분노가 쌓여 발생한 문제는 상대에게 원인을 찾으면 안 됩니다. 학생 때 공부해야 하는 것도 맞고 숙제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걸 확인하기에 앞서서 학교는 잘 다녀왔는지, 아픈 곳은 없는지, 요즘 친구 관계는 어떤지에 대해서 묻지 못한 부모에게 우선적인 책임이 있는데 요즘 부모들은 이 부분을 너무 간과합니다. 저는 설령 누가 봐도 상대방이 무조건 잘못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백 퍼센트 저에게서 원인을 찾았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할머니들이 입는 옷을 입고 다녀서 젊은 사모가 세련되지 못했다는 험담을 들었을 때도 그래, 내가 옷을 못 입을 수 있지. 그렇게 볼 수도 있고 그렇게 나쁜 뜻으로 말하지 않았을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원리를 자녀들 교육에도 적용시켰습니다. 개인적인 분을 풀지 못하면 그것이 자녀에게 전염됩니다. 형편이 안 돼서 걱정하고 있을 때 애들이 괜히 보채면 참지, 참지도 못하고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곧 정신을 차리고 내가 왜 힘들고 왜 실수를 했는지 차근차근 설명하고 아이들을 안아주면 아이들이 이해를 하고 받아들입니다. 부모가 먼저 분을 다스리지 못하면 자녀들에게 전염이 되고 그것이 더 큰 분노로 다시 부모에게 돌아옵니다. 그렇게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면 먼저 원인을 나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 분노에 대처하는 습관을 만든다. 분노의 감정이 생겼을 때는 바로 표출하거나 무조건 억누르지 말고 일단 그 상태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참습니다. 분노를 할 때 생기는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등의 스트레스 호르몬 등은 이 분만 기다리면 가라앉기 때문에 아무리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이 분이 지나면 조금 더 이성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현명한 방법으로 대처하게 됩니다. 화가 날 때 일단 크게 심호흡을 하거나 물이나 차를 한잔하는 습관은 분노를 참는 방법을 잊지 않고 실천하는 데에 큰 도움을 줍니다. 위에서 나온 방법 외에도 자신만의 대처하는 작은 방법을 만들어 습관화하는 것도 효과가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소리를 질렀다 하더라도 곧장 사과를 하고 일단 아이들을 안았습니다. 먼저 사과를 하고 안아주면 아이들은 제가 이미 쏟은 분노를 금방 잊고 그 이후에 사랑과 관심의 마-, 마음을 받아들이고 기억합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삼. 긍정적으로 해석한다. 분노를 낼 만한 상황을 파괴적이고 관계를 끊는 방식으로 해결하면 분노의 정당성이 사라지고 상처만 남게 됩니다. 그러나 상황을 일단 멈춤으로 정돈하고 하루를 마무리하거나 훗날 그 상황을 보다 건설적으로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습관은 분노에 중독되지 않게 도와주며 분노의 상황을 디딤돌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모든 분노는 관계의 틀어짐에서 비롯됩니다. 사람과의 만남에서 불공정한 대우를 받거나 업신여김을 받았을 때, 기대했던 것과 정반대의 상황이 일어났을 때 분노가 일어나며 이때 표출되지 않은 분노들이 쌓였다가 나중에 더 큰 분노로 자라납니다. 그렇기에 부정적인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감정의 키를 긍정적으로 돌려야 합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잠언 이십사 장 십구 절. 사. 분노의 기한을 둔다. 자녀들이 어린 시절에 부모에게 받은 분노로 인한 상처는 얼마나 갈까요? 경우를 따라 다르지만 자녀들은 세 살이 되는 순간부터 상처를 받기 시작하며 이 상처가 제대로 치유되지 않는다면 어른이 되어 평생 동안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사람에게 실수할 수 있고 부모라 하더라도 어린 자녀에게 순간의 감정으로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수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그 상처를 다시 감싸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설령 분을 내더라도 마지노선으로 해결해야 할 시간이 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분을 잘 다스렸던 시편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의 진솔한 마음을 고백했듯이 분노의 감정일지라도 하루를 마무리하며 기도로 고백하면 아무리 큰 분노라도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녀뿐 아니라 남편과 아내를 향한 분노라도 되도록 다스리고 다스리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날에 모두 해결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복한 가정의 원리이며 또한 자녀를 상처가 없는 건강한 마음을 가진 성품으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대로 바르게 자녀를 양육하기를 꿈꾸는 엄마들은 본인도 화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하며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지혜를 가르칠 줄 알아야 합니다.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잠언 십이 장 십육 절. 분노를 다스리고 또 자녀에게 가르치기 위해선 부부관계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부부간의 화를 다스리는 지혜의 본을 보여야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서로 간에 생기는 화의 감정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부간 그리고 자녀 간의 관계에서 분노를 다스릴 수 있는 몇 가지 실제적인 지침입니다. 일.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분노를 해결하는 방법. 상대가 화가 났다면 삼십 분만 피하자. 상대가 화를 낼 때 내가 느끼는 감, 부정적인 감정을 솔직히 고백하자. 자녀들 앞에서는 절대로 서로 분노를 표출하지 말자. 상대가 잘못했더라도 먼저 안아주고 사과해서 자존심보다는 미안한 감정을 갖게 만들자. 이. 자녀와의 관계에서 분노를 해결하는 방법. 마음의 분을 따라서 감정적으로 언어를 쏟아내지 마라. 이. 아이의 눈을 보고 말하라. 어려우면 입이라도 보라. 삼. 나는 가르치는 선생이 아니라 이끌어주는 엄마 아빠임을 기억하라. 사. 깨달음을 주는 느낌표와 영성 있는 말을 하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잠언 십이 장 십육 절. 함께 나누기. 분노의 감정은 인간이 다스리기 가장 어려운 것이기는 하지만 그것을 다스리지 않으면 모든 것이 파괴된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기르는 엄마에게 너무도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모든 문제를 풀고 눈물의 기도로 분노를 다스리는 모든 노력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분노를 잘 조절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일이나 자녀의 분노의 모습으로 당황했던 일과 같은 사례를 놓고 서로 진솔하게 토론하며 본문의 해결 내용을 토대로 문제점을 찾아보십시오. 다음의 질문을 놓고 함께 나눠보십시오. 일. 자녀들은 부모의 마, 부모의 분노를 마주할 때 어떤 감정을 느낄까요? 이. 분노는 자녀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감정일까요? 삼. 자녀들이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는 훈련은 무엇일까요? 사. 자녀가 화를 내는 모습에서 나의 모습이 보인 적은 있나요? 정말 화를 내야 할 때가 있다면 언제인가요? 어떤 방식으로 내야 할까요? 감사합니다.